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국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갑자기 베이징에서 웬 태국 음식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베이징은 원래 베이징 음식 먹는 게 아니고 외국 음식 먹으러 오는 곳이에요. 사실 북경 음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중국 내에서도 베이징은 미식의 황무지라고 불려요. 지역 특식이라고 해봤자 카오야랑 짜장면 딱 그 정도? 대신에 중국의 수도다 보니까 대사관이나 국제학교가 많은데 이런 곳 근처에는 그 지역분들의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서 현지 분들이 하는 외국 음식점도 많고요. 또 아무래도 시장이 크다 보니까 해외 프랜차이즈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리고 국경이 인접해 있는 나라들은 접근성이 용이해서 그런지 또 외국 음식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징 최고 맛집은 다 외국 음식점입니다. 오늘 가는 곳도 태국 현지보다 더 맛있다는 후기도 있고 심지어 어떤 분은 여기가 거의 태국 미슐랭 식당급 퀄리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기대하면서 가고 있어요. 가다가 너무 신기한 걸 봤는데요. 조그만한 부스 안에 로봇이 있는데 백 퍼센트 로봇이 커피를 뽑는 커피 부스가 있는 거예요. 메뉴도 특이한 것도 많더라고요. 자스민 커피, 청포도 커피, 리치 커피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무료 시식하러 가야 돼가지고 이번에는 못 먹었는데 다음번에는 꼭 먹어보려고요. 하여튼 여기는 태국인 요리사분이 하는 식당이고 후기를 보니까 태국 현지 맛이랑 거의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 태국에 있는 미슐랭 식당에서 먹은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무료 시식 신청했죠. 일단은 이 식당 위치가 베이징 거의 최중심부에 있고요. 와서 보니까 파크 하얏트 호텔이랑 같은 건물이더라고요. 이 건물 자체가 그냥 완전 깔끔하고 깨끗했어요. 여기는 화장실도 한 칸이 단독 룸으로 되어 있어서 냄새도 안 나고 진짜 깨끗하고 쾌적하더라고요. 식당 자체도 깔끔하면서도 전체적으로 태국 느낌이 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안에 손 씻는 곳도 따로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디테일한 서비스가 바로 감동 포인트죠. 앉아서 우선 무료 시식 당첨된 거 확인하고 주문하는데 주문 받으시는 직원분도 태국분이시더라고요. 주문 후 먼저 밀크티가 나왔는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진한 밀크티 먹어보네요. 차향도 진짜 진하고 적당한 단맛이 확 기분 좋게 올라오더라고요. 새우칩도 파삭파삭하니 마치 라면 스프를 뿌린 것 같은 맛이 나더라고요. 에피타이저로는 그린 파파야 샐러드가 나왔는데요.
이건 이제 한국에서도 엄청 유명하죠. 피쉬 소스의 콤콤한 맛이랑 그린 파파야의 아삭아삭한 식감에 매콤한 맛도 같이 나고 땅콩은 고소하니 입맛을 확 돋구더라고요. 채소 반찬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심채 볶음. 진짜 달달 잘 볶아서 불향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당연히 피쉬 소스로 볶아서 짭조름하니 완전 밥반찬이었어요. 목살구이가 나왔는데요. 와, 저 이거 먹고 진짜 놀랬거든요. 고기 식감이 이렇게 쫀득쫀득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목살구이 맛은 약간 달고 식감은 쫀득쫀득한데 찍어 먹는 소스는 스란이랑 피쉬 소스에 콩콩하고 매콤한 향까지 추가해줘서 풍미가 확 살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로 밥 싸먹기. 똠양꿍이 나왔는데요. 똠양꿍은 제가 늘 기억 속에 그리워하는 맛이 있는데요. 십 년 전쯤에 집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태국 음식점에서 먹었던 똠양꿍이 제 인생 똠양꿍이거든요. 이 집은 그날 재료가 안 좋으면 아예 메뉴를 안 내고 태국 현지 맛을 그대로 재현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태국 현지 맛이다 보니까 맛이 너무 세가지고 나중에는 손님들이 적응을 못해서 레시피를 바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갈 때마다 태국 현지 맛으로 해달라고 따로 부탁드리던 맛집이었는데 얼마 전에 한국 가서 다시 먹으려고 했더니 결국은 문을 닫으셨더라고요. 이제는 사라진 이 추억 속의 맛이 지금 먹은 똠양꿍이랑 거의 똑같더라고요. 각종 향신료 맛이 진짜 확 하고 혀를 때리면서 맵고 시고 마지막에 은은한 코코넛 밀크 향이 달달하게 마무리를 해주더라고요. 게다가 진짜 놀란 게 여기가 새우똥을 다 빼고 새우 다리까지 다 손질해 놓으셨더라고요. 새우똥을 제거해 놓은 식당은 가끔 가봤는데 이렇게 다리까지 정리해 주신 곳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완전 감동했잖아요. 새우도 신선해서 새우 머리 쪽을 쪽 빨아봤는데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새우 단맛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이것도 코 박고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 바닥까지 삭삭 긁어 먹은 그린 커리. 약간 매콤하면서 닭고기는 부드럽고 쫄깃하고 커리 향이랑 코코넛 향이 확 퍼지는 게 이거는 그릇 통째로 긁어 먹었네요. 베이징에는 태국 음식 맛집이 많은데요. 그 중에는 타이셀렉트라고 태국 정부에서 인증한 맛집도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베이징 저희 집 근처에 있어서 자주 갔었는데요. 오늘 갔던 이 식당이 거기보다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꼭 태국 현지에서도 맛집 탐방을 해보고 싶네요. 이렇게 먹고 앞에 산책을 하러 나왔는데 마침 건물 앞에 올드카를 전시해놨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게 모터쇼였어요. 소화시키면서 이런저런 구경도 하고 시내 공기도 마시고 좋더라고요. 오늘도 너무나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다음에도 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